하이가 <clears throat> 냉장고를 만들어 달라고 그랬는데 한번 냉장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임시로 이렇게 플라스틱을 박아 놨습니다. 나무에다가요. 그 다음에 이건 파이프 테이프 마리에 있는 건데 그 부분을 커팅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붙일 거예요. 어떻게 붙이냐? 칼이 있으면 좋겠어요. 칼이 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히팅이 있으면 좋겠죠. 이걸 눌러서 압착을 할 겁니다. 방법 중에 하나는 이 방법을 써야겠네요. 저기다 하게 될 경우에는 나무가 상할 수도 있어서 이렇게 좋아요. 엄청난 열을 가해서 이게 1300도 정도 나오죠. 이렇게 잡고 이렇게 누를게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 이렇게. 오케이, 좋아요. 이걸 이대로 만지면 다치겠죠? 이거는 옛날에 같이 일하던 친구가 선물을 해준 거예요. 뭐냐면 이거예요. 의료시술할 때 뭔가 피 닦고 그럴 때 쓰는 것 같은데 저는 이 플라스틱을 보고 이걸 생각하게 됐죠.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됐고요. 이쪽도 할게요. 똑같이 이쪽에 할게요. 보이는 냉장고로 갈 수 있겠죠? 하이가 그러더라고요. 아빠 냉장고 만들어줘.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전 냉장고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요. 이게 또 유리가 아니었어요. 아크릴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가 됐어요. 됐죠? 이렇게. 여기다가 제가 자석 테이프를 붙였어요. 이렇게 붙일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여기다가는 쓸 수 있는 포인트를 이렇게 줄 거예요. 이렇게 쓸 수 있게. 이렇게 닫히게. 그래서 작은 냉장고가 되겠습니다. 어때요? 냉장고 같나요? 여기다가 다이소에서 산 뭔가 작은 이런 것들, 편의점 용품도 넣으면 좋겠죠? 붙여주거나 센스 있게. 그러면 일단은 도색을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 도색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어려울 거 없나요? 어려울 거 있나요? 자, 이렇게 붓이 또 있어요. 이렇게. 발라. 막 바르는 것 같지만 막 바르는 건 아닙니다. 이게 지금 종이를 좀 찢어서 편하게 이렇게. 여기 다이소 우리 모든 제품 거의 중국에서 오죠. 중국 메이커 아니에요? 싹 바릅니다. 이렇게 발라요. 좋아요. 어때요? 이쁘죠? 색깔이 참 아름다워요. 이렇게. 오, 좋아. 야, 마음에 드는데요? 보자.
괜찮죠? 아이들이 뭐 그렇게 디테일한 걸 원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는 좀 신경을 쓰고 싶긴 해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손이 들어오잖아요. 이런 거 청계천이나 어디 인터넷 구매하면 8,000원씩 6,000원 막 해요. 좀 싸게 샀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칠합니다. 이렇게. 자, 칠합니다. 잘 칠했죠? 이렇게 칠해요. 예쁘게. 예쁜가요? <laughs> 예쁜지 모르겠어요. 칠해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여기 유리 아크릴 여기 보면 테이핑을 하는 게 좋아요, 사실은. 근데 제가 안 했어요. 왜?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대면도 있죠? 뭐라고 써있네? 발라줘. 똑같이 발라줍니다. 아이고, 좋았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완전 좋아. 됐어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부터 디테일한 작업이 들어가죠. 이렇게 칠해서 바르겠습니다. 지금 제가 자석을 붙여가지고 잘 안 떨어져요. 이런 것도 이거 싼 데 가면 살 수 있어요. 어디겠습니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데가 다이소나 뭐 아니면 뭐 홈플러스 뭐 때마트 뭐 마트 좀 가면 되죠. 자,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칠해볼게요. 예쁘게. 일단 이걸 한번은 이렇게 칠해요. 그 다음에 이 결이나 이런 것들은 좀 디테일하게 원하시면 붓을 하나 이렇게 준비해놨다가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런 걸로. 자, 일단은 이렇게 제가 디테일하게 보여주고 싶긴 한데 좋아, 이제 한 손으로 작업할게요. 카메라로 찍기 위해서도 한 손으로 작업하겠습니다. 자, 작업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봅시다. 디테일하게 칠해보도록 할게요. 자석입니다. 자석이니까 너무 많이 칠하시면 안 돼요. 그냥 있구나 그 생각 들만큼만 칠하세요. 아닌가? 자꾸 닫으면 벗겨지나? 고무 자석이라서 그러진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렇게 일단 이렇게 제가 칠하고 바로 또 영상을 이어서 촬영하겠습니다. 기다려주십시오.
이렇게 색칠을 했습니다. 네, 여기다가 이제 그런 걸 넣을 거예요. 과일 같은 거. 아까 보여드렸던 거. 김밥 같은 거. 나 쭉. 오, 대박. 자석을 붙어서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야. 짜잔. 하이 뿅! 센스 있게 쿠션까지 흔들리면 안 되죠. 짜자자잔.